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일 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이십사 쪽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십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배를 타고 바로 고스로 가서 이튿날 로도에 이르러 거기서부터 바다라로 가서 베니게로 건너가는 배를 구브로를 바라보고 이를 왼편에 두고 수리아로 항해하여 두로에서 상륙하니 거기서 배의 짐을 풀려 함이로라. 이 여러 날을 지낸 후 우리가 떠나갈새 그들이 다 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어 기도하고 서로 작별한 후 우리는 배에 오르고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니라. 두로를 떠나 항해를 다 마치고 돌레마이에 이르러 형제들에게 안부를 묻고 그들과 함께 하루를 있다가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르니라. 그에게 딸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는 자라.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십삼 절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그가 고난을 받지 아니하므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노라. 아멘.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을 세 가지로 정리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 번째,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는 복음 전해야 합니다. 어, 여러분 성경에 명확한 우리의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사명은 어, 환경 탓하지 말고 상황 탓하지 말고 복음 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면 이제 모든 민족에게까지 복음을 전하면 그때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고 계시죠. 여러분 오늘까지 이제 이십일 장 여기 십육 절까지 바울이 삼 차 선교 여행을 끝내는 장면입니다. 바울은 총 네 번에 걸쳐서 어 이제 선교 여행을 떠나죠. 일 차, 이 차, 삼 차 거의 한 여행 때마다 한 사천오백에서 오천 킬로미터. 아, 여러분 지금 옛날로 치면 이천 년 전에 치면 상상을 초월할 거리입니다. 오늘에서 뭐 기차를 타고 가든 비행기를 타고 가든, 우리 또 선교사님 삼월 일일 날 미얀마로 가신다. 어제는 차량을 반나바로 광주까지 같이 동행을 했는데 광주도 제법 멀더라고요. 그 옛날에 팔팔 고속도로 거기는 뭐 얼마나 위험했습니까? 죽음의 도로다 그랬는데 그래도 뭐 멀긴 멀어도 차가 있으니까 반나절에 갔다 오더라고요. 근데 이게 바울은 전부 걸어서 가고 오늘도 본문에 보면 배 타고 어, 가고 그랬는데 그 먼 어, 선교 여행을 전부 선교 여행이라 그럽니다. 전도 여행이라고 하고 바울이 전부 교회를 세우고 또 제자를 돌보고 양육하고 에베소에서는 장로님들 세우고 그 전부 복음 전하고 그래 그랬지요. 오늘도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님들과 작별한 후에 이제 어떻게 합니까? 보니까 뭐 배 타고 고스로 갔다가 이튿날 로도에 이르렀다가 그리고 바다로 가서 베니게로 가는 배를 타고 가서 가는 중에 구브로를 바라보고 수리아로 향해 갔는데 또 두로에 상륙하고, 여러분 이게 기록을 이 누가가 해놔서 이렇지, 에, 뭐 육지 사람이 배 타는 것도 쉽지 않을 뿐만 아니라 배를 빌려서 가는 것도 배삭도 들고 준비할 게 한두 가지겠습니까?
요즘이야 우리가 이런 생수를 들고 뭐 간다고 하지만 바닷가에 사는 사람이 여러분 물도 만만치 않죠. 물, 물도 해결하는 게 만만치 않고 먹는 것도 만만치 않고. 그 이제 두로에 상륙해서 배를 이제 댄 거는 짐을 풀려고 이제 하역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그게 한 칠 일을 두로에 있는데 거기서도 배 하역 작업 하는 중에도 어 보니까 사절에 제자를 찾아서 권면을 하고 복음 전했어요. 여러분 뭐 시도 때도 없이 바울은 뭐 그냥 거기에 제자가 있나 또 교회가 세워졌나 보면 보는 대로 그냥 말씀 전하고 양육 훈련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음, 뭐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 교회가 예, 여러분 우리 우리 호흡이 끊어지든지 아니 주님이 오실 때든지 그때까지 여러분 계속해서 말씀 가르치고 또 복음 전하고 이거는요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일이 아닙니다. 언제든지 해야 됩니다. 언제든지 코로나 상황 왔다고 쉬고 그런 게 없습니다, 여러분. 어떤 우리 창원에 우리 강단 교류했던 창원 더사랑교회는 전부 달려들어갖고 이 겨울에 호떡을 팔아요. 한 주에 호떡을 팔아요. 그 장로님이고 뭐 권사님이고 전부 다 달려들어 호떡을 만들어 파는데 호떡 만드는 작업이 쉽겠습니까? 지금도 합니다. 지금도 그 모자를 뭐 중절 뭐 전부 다 맞춰 멕시코 같은 모자 쓰고 옷도 단단히 입고 와가지고 매주 하는데요. 그것도 무료로 하니까 처음에는 뭐 주변 사람들이 무료로, 무료 맞습니까? 요즘 줄을 서서 먹는답니다. 줄을 서서. 그래 우리도 떡볶이 전도를 하다가 지금 중단한 상태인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해야 될 일을 우리가 중단을 하니까 요즘 아이들도 좀 안 보이고 뭐 그렇게 됐습니다. 기회만 생기면 해야 될 일을 이 사람 핑계 저 핑계 요 핑계 뭐 무수히 쉬고 안 할 핑계는 너무 많은데 할 거는 안 하고 그렇게 있죠. 여러분 복음 전도는 안 할 핑계 찾아서 안 할 게 아니고 할 이유 찾아서 무조건 해야 될 일입니다. 꼭 기억하시고 바울이 우리에게 보여줬던 이 사역의 비결을 우리도 빨리 찾아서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어, 그런 사역이 잘 활성화되도록 우리 같이 힘써 힘을 한번 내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우리는 인간의 감정을 앞세우기보다 어, 사명 감당하기 힘써야 합니다. 여러분, 어, 성령님께서 감동을 주시면은 어, 때로는 인간의 감정이 막 울컥하고 뭐 그렇다 하더라도 어, 그것보다는 우리는 가능하면 사명에 집중해서 사명에 붙들려 살아야 합니다. 오늘 두로의 제자들이 에, 바울에게 사 절 끝에 보니까 성령의 감동으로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마세요. 뭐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거가 지금 위험하다는 걸 인지를 했겠죠. 지금 그 바울이 에베소에서 어 나올 때 이미 유대인들이 막 죽이려고 하는 것들을 봤고, 지금 계속해서 그 소문은 꼬리표를 달고 지금 바울이 이제 죽을 것 같아. 또 바울 스스로도 내가 이번이 이제 마지막일 것 같은데 여러분 볼 날이, 자, 이번에 예루살렘에 가면은 좀 아마도 나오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이래 나오니까 아, 이 참 전부 인간적 감정으로는 제자들이 막 못 살겠는 거예요. 지도자, 거의 마지막 지도자죠. 지금 예수님 사도들도 있지만은 거의 바울이 지금 거의 뭐 마지막 지도자로 막 돌아다니고 있으니까요. 그러다가 지금 빌립의 집에 팔 절에 이제 들어갔는데 가이사랴에 와가지고, 빌립은 빌립 집사님입니다. 거기에 딸 넷이 있는데 한 번씩 예언도 하는데 아가보라고 하는 사람도 유대로부터 내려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예언을 하면서 바울의 허리띠를 풀어갖고 막 자기들 묶어요. 이, 이 바울의 띠, 이 임자가 이번에 예루살렘 가면은 결박돼 가지고 이방인의 손에 넘겨져서 체포돼 가지고 그렇게 신문을 당할 건데, 그러고는 막 예, 예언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예언이 실제로 이루어집니다. 이루어져요. 그런데 바울은 사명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아무리 그렇게 퍼포먼스를 하고 인간적으로 호소를 해도 거기 십이 절에는 그 말을 들은 제자들도 동조를 해가지고 선생님 안 됩니다. 이번에 예루살렘 가시면 안 됩니다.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 그래도 바울은 인간의 감정에 흔들리지 않고 사명에 흔들립니다. 그 십삼 절에 이렇게 단호하게 말을 해요. 여러분 어째서 울어서 내 마음을 상하게 합니까? 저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해서 결박, 뭐 그것 정도야 뭐. 아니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를 했습니다. 일사각오인데 <clears throat> 지금 내가 인간의 감정이 안 흔들립니다. 사명에 집중합니다. 사명에. 그렇게 말을 하고 어, 십사 절에 보니까 고난을 안 받고 올라갑니다. 여러분, 이제 그 다음 이제 이 삼 차 여행 끝나고 어, 바울은 체포됩니다. 그리고 로마로 압송돼요. 압송. 네, 그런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될 텐데 이제 사도행전 후반전으로 갑니다. 여러분, 바울은 감정에 절대 휘둘리지 않았어요. 또 감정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도 잘 안 들었어요. 사명 감당하기 위하여 오직, 오직 목숨을 내놓기까지 한 거죠. 우리 자신을 살펴봐야 합니다. 나에게 사명이 있는가? 그거부터 살펴보고, 사명을 붙잡고 가는데도 인간의 감정이 한 번씩 훅 나오든지 그러면은 여러분 감정보다는 사명에 붙들려서 움직이셔야 합니다. 사명을 위해서 살아야지 감정에 붙들려 살면 사명까지 흔들립니다. 꼭 기억하시고 사명을 위해서 여러분의 감정도 제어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가능하면 주의 종의 뜻을 존중해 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바울이 만류하는 제자들 그리고 인간적 감정에 호소하는 제자들의 말을 이렇게 듣기보다는 자신의 뜻을 꺾지 않, 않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 보면 바울이 어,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그래서 살든지 죽든지 주님의 사명을 위해서 사는 주님의 것이지. 그러고는 이제 자기 입장을 딱 정리를 끝냈습니다. 그거를 주기철 목사님이 자신에게 적용하기를 일사각오다. 나도 평양에 가면 순사들이 기다리고 있다 하더라. 마산 문창교 앞에서 설교 다 듣고 녹음했다가 요거 봐라. 요거 대한민국에 이게 암적인 존재네 이거. 그리고 평양에 와서 한번 설치해봐라. 니다 잡아서 이제 에, 가만 안 둘 거다. 이렇게 순사들이 예고탄을 던졌는데도 주기철 목사님이 평양 산정현교회로 담임 목사로 부임해서 설교를 합니다. 신사참배 안 됩니다. 에, 우리는 하나님을 섬깁니다. 그러고는 이제 체포돼 가지고 손톱도 빠지고 손톱 사이에 대꼬챙이를 집어넣고 어, 고추장 탄 물도 막, 막 마시고 발가벗겨서 아이들 또 사모님 보는 앞에서 두디 맞고 그런 비참한 일을 다 당했던 분이 주기철 목사입니다. 오늘 십사 절에도 바울이 권함을 받지 않고 어떻게 했냐?
에, 그러니까 그 뜻을 안 굽히니까 제자들도 이 행동이 나오죠. 십사 절 끝에 우리가 제자들 전부 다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다 그랬어요. 주의 종의 뜻을 받, 받들어 준 겁니다. 여러분 마음에 안 든다고 좀 그러지 마이소. 왜 갑니까? 막 이래 이래 말을 하다가도 하나님의 뜻이다 하니까 주의 종의 뜻은 그냥 존중해주고 그쳤다 이미 그쳤어요. 여러분 오늘 저 요 앞, 요 앞, 앞에 보면은 서로 기도하는 장면이 있죠. 작별할 때도 바닷가에서 서로 무릎 꿇고 가면 안 됩니다 이랬던 사람들이 이제 기도하고 바울을 놔줍니다. 울면서 헤어졌겠지요. 기도하면 되는 것을 저 인간적인 감정으로 막 폭발하고 또는 울고 불고 지금 이럴 문제가 아닙니다. 주의 종의 뜻이 확고하면 가능하면 존중해 줘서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도록 해 주셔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에 합당한 것입니다. 가능하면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 존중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품, 품도록 하나님께 여러분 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가 할 일이 많습니다. 하루하루 해야 할 일이 많은데 주의 종의 뜻을 잘 따라서 같이 기도하고 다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복된 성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